볼게요. 자, 십구 년 고이 십구 년 삼월 십팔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이제 뭐 빨리빨리 풀고 넘어가셔야겠죠. 자, Dear Mister Spencer. 자, 우리 미스터 스펜서 씨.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이런 것들이에요. I will have lived. 자, 우리 지금 이게 뭐냐면은 will have 피피죠. 자, 우리 다 우리 have 피피는 뭐니, 얘들아? Have pp 현재 완료 뜻 뭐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엇 해오다죠? 해오다. 그런데 우리 will have 피피는 이거 뭐라 그러냐면요. 미래 완료라 그래요. 미래 완료. 자, 미래 완료는 뜻이 뭐냐면은 무엇 해온 상태일 것이다. 미래의 어느 순간까지 내가 무엇 해오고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시점만 다를 뿐이죠. have 피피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무엇 해왔다라면은 will have 피피는 미래 어느 순간에 나는 이거 해오고 있는 상태일 것이야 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랬을 때 나는요 have lived in this apartment. 이 아파트에요. 얼마 동안? For ten years. 십 년 동안 살고 있는 상태일 것이다. 근데 우리 as of가 중요해요. 우리 as of 다음에 날짜 나오면은 어느 날짜로, 어느 날짜에, 어느 날짜로부터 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법이 바뀝니다. 언제부터? 삼월 일 일부터. 이런 거 얘기할 때 as of March first가 돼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뭐뭐 일자로란 얘기예요. 뭐뭐 일자로. 다가오는 사월자로 십 년째 이 아파트에 살고 있는 상태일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이럴 때 많이 쓰죠. 어, 자기야, 우리 어, 일주일 뒤면은 일 년째 사귀고 있는 상태일 것이야. 이해되시나요? 우리 내년이면은 오 주년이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얘기할 때 미래 어떤 상태 우리가 뭐 해올 것이다 라는 얘기, 그때 우리 have pp 쓰는 겁니다. will have pp. 자, 그래서 우리 사월이 되면은 십 년째 내가 지금 여기 살고 있습니다. I have enjoyed. 자, 우리 have pp 나왔네. 과거부터 지금까지 뭐 해왔다? 즐겨왔습니다. 근데 enjoy는 우리 ing 써주죠. 자, 내가 여기 사는 것을 즐겨왔어요. 자, 그리고요. 또 hope to continue doing so. 자, 계속해서 그러길 바란다 이거죠. 그런데 when I first moved into the Greenfield apartment. 자, 내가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요. I was told. 얘들아, be told. Tell은 누구에게 말하다. Be told는 뭐야? 수동태로? 듣다죠. 듣다입니다. 듣다. I was told 하면 듣다예요.
자, 뭐라고 들었냐면요. 자, 들은 것의 내용이 이제 다음부터 나오겠네요. The apartment had been recently painted. 아파트가 그 당시에 아, 최근에 페인트 칠 되었다라고 얘기를 들었다 이거예요.
글씨가 안 보여요.
아, 글씨 안 보여? 그 예빈아, 하나만 더 꺼줄래? 밑에 거. 아니? 어. 오, 어, 좋아. 잘했어.
반응이 되게
음. 자, 어쨌거나 나는 들었습니다. 뭐라고 들었냐면은 아파트가 최근에 칠해졌다고. 이거죠. 아파트가 최근에 칠해, 페인트 칠되었다고 들었다. 자, 우리 since. 얘들아, since는 두 가지 뜻이 있죠. 첫 번째는 뭐야? 뭐뭐 이래로. 그리고 그렇지, 무엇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무엇 이래로예요. 그 시간 이래로 지금까지. 이래로란 얘기는 그때부터 지금까지라는 뜻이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I have never touched, 내가 have never pp 무엇 해본 적이 없다 이거죠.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한 번도 뭐 해본 적이 없어요. Touch the walls or the ceiling. 벽이라든지 아니면은 ceiling 하면 뭐니? 천장. 천장을 내가 건드려 본 적도 없다 이거죠. 자, 그런데 looking around over the past month. 자, look around 하면 둘러보는 거죠. 무엇을요? Over the past month. 지난달 한번 둘러보니까 지난달 동안 지난달 동안 둘러보는 것이 has made me. 자, 우리 make 하면은 누구를 어떻게 만들다죠? 누구를 어떻게 만들어 왔습니까? 나를 어떻게 만들어 왔어요? Realize, 깨닫게 만들어 왔습니다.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자, 요거 얘들아. 자, 우리 의문사절 how 형용사 주어 is. 이거 뜻이 뭐니? How 형용사 주어 is.
얼마나 주어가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한지 이거죠. 잘했어요. 자, 그럼 이거 살짝씩만 변형시켜보자. How 형용사 주어 was는 뭐겠니?
했었는지.
그렇지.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했는지 요거겠죠? 자, 근데 요거를 만약에 우리 have 피피라고 해보자. have 피피는 무엇 해오다잖아. 그럼 how 형용사 주어 have been 요건 어떻게 하겠니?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해왔는지.
그렇지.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살짝 살짝 변형했을 때 여러분이 적용시킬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나요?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한지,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했는지. 정건우, can be 나왔네. 어떻게 해야 될까?
예?
How 형용사 주어 can be 해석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야, how 형용사 주어 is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한지 그걸 살짝 변형한 거예요. Can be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는 이제 국어의 문제야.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변형할 수 있어? 김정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재영, 어떻게 할 수 있어? 이거 할 수 있다잖아. 그럼 뭐야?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할 수 있는지 이렇게 변형할 수 있죠. 이해되시나요? 이, 이해 안 되니? 자, 얼마나 주어가, 자, 이거 maybe, maybe가 오면 어떻게 될까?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한지에서 may는 뭐야? 할 수도 있다잖아. 그러면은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할 수도 있는지 이해 안 되니? 어. 된다고? 안 된다고? 어. 아, 오케이. 좋아. 아, 계속 이렇게 이러길래. <laughs> 자, 어쨌거나 한번 봐봐. 자, how 나왔어요. Old and dull 형용사 나왔어요. 주어 나왔어요. Be가 나왔죠. become은 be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have 피피로 나왔잖아. 되어 왔는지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럼 뭐야? 얼마나 얼마나 오래되고 흐릿해져 왔는지. 근데 누가요? 그 페인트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 페인트가 얼마나 오래되고 흐릿해져 왔는지를 내가 깨달았다 이거예요. 그래서요. 우리 would like to는 뭐야? 그렇죠. want to죠. 나는 원합니다. 뭐 하길 원해요? Update the apartment. 업데이트 하길 원해요. 아파트를. 뭘 가지고서요? With a new coat of paint. 우리 coat하면 칠이죠. 칠 코팅하는 거죠. 페인트 칠 새로 해서 업데이트 하길 원한다. I understand. 나는 이해합니다. 누가 무엇 한다는 걸요? This would be at my own expense. 아, 이거 own expense. 내 비용으로 될 거라는 걸 다 알아요. 자, 그런데 자, 그러고 나서 and 나오고서 그 다음에 우리 that 나왔네. 자, 이 번이 that일 때 앞에 나온 일 번도 that이겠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understand that, understand that 이렇게 병렬될 수 있죠. 누가 무엇하고 누가 무엇한다는 걸 이해한다 이렇게요. 자, 그랬을 때 나는 이해합니다. 누가 뭐 한다는 걸요? 이것이 내 비용에서 까질 거라는 걸. 그리고 두 번째로는 누가 무엇 한다는 걸요? I must get permission to do so. 우리 do so는 그렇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Do so, 그렇게 하다. 내가 permission을 받아야 된다는 걸. permission 하면 허락이죠. 그렇게 하려면 허락 받아야 된다는 거 압니다. 그런데 자, as per the lease agreement. As per 하면 무엇에 따라서죠? 무엇에 따라서? The lease agreement. 우리 lease 하면 임대란 뜻이고 agreement 하면 이게 협약이란 뜻이죠. 혹은 합의. 임대 합의에 따라서 내가 그렇게 하고 싶으면은 허락을 받아야 된다라는 걸 내가 이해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please advise. 조언 좀 해주세요. At your earliest convenience. 뭐 가능한 편할 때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다음.